<coughs> 아, 짜증나네. 회오리 바람에 근시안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한 번만 믿고 가자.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근데 파벳이 많이 안 나와요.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파벳이 너무, 아이, 비싸. 파벳 비싸다고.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인데요.
파벳이 비싸요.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한, 한 푼, 한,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야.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파벳 비싸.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저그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공세 또 저그야. 아이, 바뀌면 좋겠는데, 차라리.
안 좋은 일인가요? 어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사령부, 사, 사, 사령부 네 개 짓고 시작해야겠어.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사령부를 네 개 짓고 시작을 해야겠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래도 돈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땡길 수 있는 만큼 다 땡겨야겠어.
에이, 깜짝이야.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 않은데.
이러고 이제 병력 늘어나는 거 보면은 이제 울분을 토하지 않을까. <laughs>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병력 늘어난다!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려왔던 우공이 아니라 병영이 늘어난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유엔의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타락물이야. 아, 큰일 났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야, 나와도 타락무리가 나오냐? <laughs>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최악인데요?
동맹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맹독충도 나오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맹독충만 나오냐? 거기 공, 공중이야. 누가 뗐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패널만 써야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잠깐만.
안 좋은 일인가요?
언제, 언제 다 되졌지?
예.
삼 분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벤시는 언제 되졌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완료. 예.
동맹 기지가
에이, 모르겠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너는 못 지나간다.
무슨 일인가?
어, 지나갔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다 밟히겠는데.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기껏 나오는 게 파벳이다.
뭔 일 있어요?
<laughs> 이게 뭐냐, 진짜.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이게 뭐야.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기껏 나오는 게 파벳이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건설로봇 건설로봇 준비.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어, 아직 칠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건설로봇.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아이, 되졌어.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씨, 어디가?
야, 야근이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여기 뭐 있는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팝에. 아, 이건 왜 여기 와 있어? 아, 참 정신이 없네.
아이씨. 네. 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니, 내일, 내 광물 도망간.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부속 건물 완성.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건설로봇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터렛이나 짓자.
예, 알았다고요.
<laughs> 어? 터렛이나, 터렛이나 좀 몇 개 지어놓자. 안전빵. 어, 크게 의미는 없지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벳은 튼튼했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파벳은 튼튼했어요.
네. 무슨 일이죠?
누가 파벳 약하대?
여긴 못 짓겠는데요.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시간 끌기엔 충분했다. <laughs> 시, 시, 수정줍줍 하는데 시간 끌기엔 충분했다. <laughs>
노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가, 누가 약하다 그랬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활용하기 나름 아닙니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떠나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갑니다.
좀 비쌀 뿐이지.
또 지진입니다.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이씨. 이게 뭐냐, 이게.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덤벼! 덤벼라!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아, 근데 왜, 얘 왜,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얘 왜, 왜 힐장판이 아니라 이속장판으로 바꿔놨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힐장판 줘요, 힐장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파벳이 시간을 끌기엔 충분해. 아이, 잘 죽고 갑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네, 지금 막 시청을
광물이 부족.
아이, 회오리바람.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이, 주웠 같네, 진짜, 회오리바람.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 온다!
업그레이드 완료.
터렛 더 짓자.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안전을 위해.
시키면 해야죠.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제 공중만 오는 거야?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공중만 오는 거야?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만들어주지.
연구 완료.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녹았쥬?
치솟는 마그마가 항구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작전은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불질하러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파벳 약하다 그랬어. 어씨, 가스가 부족한데요? <laughs> 어씨, 가스가 부족할 줄은 몰랐네.
뭔 일 있어요?
에너지.
모든 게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불질하러 가자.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음, 공세는 못 막아. 어. 공세는 못 막아요. 나, 나 공세, 공세는 못 막아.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공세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파벳은 튼튼하다고.
후방 지원대. 네.
용암 불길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아, 우리 부대가 박살나고 있어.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파벳의 시선을 끌고 줍줍!
네네. 가자. 마음대로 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아이, 파벳의 시선이 안 갔네. <laughs> 아니,
죠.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하나는 주웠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니들은 이거나 때려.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지. <laughs> 니들은 이거나 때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도 하면서 놀랬다. 이게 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야, 이게 된다? <laughs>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안, 왜,
승리했다고. 어, 방송 꺼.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직 방송 나가고 있다니.
이게 됐다. 해주어 성공. <laughs>